게임 방송 프로듀서. 1. 게임 방송 프로듀서의 업무. 게임 방송 프로듀서는 게임 관련 방송 콘텐츠의 기획, 제작, 관리를 담당합니다. 이들은 게임 리뷰, 플레이 스트리밍, 대회 중계, 게임 개발자 인터뷰 등 다양한 형식의 게임 콘텐츠를 기획하고 실행합니다. 콘텐츠의 전체적인 흐름을 관리하고 출연자 섭외, 스크립트 작성, 촬영, 편집 등 제작 전 과정을 감독합니다. 또한 시청자 반응을 분석하여 콘텐츠의 질을 향상시키고 효과적인 방송 전략을 수립합니다. 2. 활동 분야. 게임 방송 프로듀서는 TV 방송사, 온라인 스트리밍 플랫폼, 게임 회사, 독립 제작 스튜디오 등에서 활동합니다. 이들은 게임 리뷰 프로그램, e스포츠 대회, 게임 관련 다큐멘터리, 인터랙티브 게임쇼 등 다양한 게임 방송 콘텐츠를 제작합니다. 관련 직업으로는 방송작가, 비디오 에디터, 카메라 오퍼레이터, 마케팅 전문가 등이 있으며 게임 산업과 방송 엔터테인먼트의 교차점에서 활동합니다. 3. 필요한 적성과 흥미. 게임 방송 프로듀서가 되기 위해서는 게임과 방송 제작에 대한 열정이 필요합니다. 창의적인 스토리텔링, 커뮤니케이션 능력, 팀 관리 및 리더십 능력이 중요하며 다양한 제작 기술에 대한 지식이 요구됩니다. 게임 산업의 트렌드와 시청자의 요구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능력, 프로젝트 관리 및 예산 관리 능력도 필수적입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 개발과 효과적인 제작 전략 수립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사준비 과정. 게임 방송 프로듀서가 되기 위해서는 방송 제작, 커뮤니케이션, 미디어학, 게임 디자인 등 관련 분야에서 학사 학위를 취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영상 제작, 스크립트 작성, 편집, 게임 이론 등에 대한 교육과 실습이 필요합니다. 인턴십, 독립 제작 프로젝트 참여, 관련 분야의 세미나 및 워크숍 참가를 통해 실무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5. 취업 가능 분야. 게임 방송 프로듀서는 TV 방송사, 온라인 스트리밍 플랫폼, 게임 회사, 독립 제작 스튜디오 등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게임 리뷰 프로그램, e스포츠 대회, 게임 관련 다큐멘터리, 인터랙티브 게임쇼 등의 제작에 참여합니다. 6. 전문성 향상 방법. 게임 방송 프로듀서는 방송 제작 기술과 게임 산업에 대한 지속적인 학습과 경험을 통해 전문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최신 게임 트렌드, 방송 기술, 시청자 선호도 분석 등에 대한 지속적인 학습이 필수적입니다. 전문가 컨퍼런스, 워크샵, 세미나에 참여하여 네트워킹을 구축하고 실제 제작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경험을 쌓는 것도 중요합니다. 7. 직업의 미래 전망.
게임 방송 프로듀서의 미래는 밝습니다. 게임 산업의 성장과 함께 게임 콘텐츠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으며 e스포츠, 게임 스트리밍, 인터랙티브 게임쇼 등 다양한 형식의 게임 방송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디지털 미디어의 발전과 소비자의 다양한 요구에 부응하는 창의적인 게임 방송 콘텐츠 제작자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8. 적합한 직업 흥미검사의 유형. 게임 방송 프로듀서에게 가장 적합한 직업 흥미검사의 유형은 예술형 artistic과 진취형 enterprising입니다. 이들은 창의적인 아이디어 개발, 새로운 트렌드에 대한 관심, 프로젝트의 효과적인 관리 및 실행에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학생들의 준비 방법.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이 게임 방송 프로듀서가 되기 위해 준비하려면 미디어 제작, 게임 디자인, 커뮤니케이션, 영상 편집 등에 대한 기초 지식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 프로젝트를 통한 영상 제작, 게임 리뷰, 블로그 운영, 스트리밍 플랫폼에서의 활동 등을 통해 실무 경험을 쌓는 것이 유익합니다. 또한 게임 산업과 방송 트렌드에 대한 지식을 지속적으로 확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